네, 안녕하세요. 배우 박주현입니다. 어, 네, 우선 제 첫 시상식에서 이렇게 엠씨를 맡은 것도 너무 영광인데 이렇게 값진 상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우선은 감사드릴 분이 너무 많은데요. <laughs> 일단 백유리 캐릭터를 저를 믿고 맡겨주신 윤신혜 대표님, 김진민 감독님, 진한세 감독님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또 뒤에서 항상 응원해주는 우리 가족들, 그리고 황보경 대표님, 코미코 사장님, 그리고 우리 팬분들까지 너무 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어, 그리고 항상 보이진 않지만 뒤에서 정말 많은 수고를 해주시는 스태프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편안하게 연기를 할 수 있었고, 그로 인해 또 좋은 작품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영광을 다 함께 하고 싶고요. 어, 또 코로나로 인해 음, 많은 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는데 음, 우리 모두 합심해서 희망을 잃지 않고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